자, 오늘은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너네 상자 앞에서 먹지 또.
잠깐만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판타스틱 뮤 헐크 게임 고고싱
나만 먹어.
동현아, 이제 한자를 배우더라도 똑바로 배워.
하겠습니다. 해 시작!
그렇게 하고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거야, 사람들을.
시작하겠습니다.
상을 딱딱 피고
빠라바라바빠빠빠빠 빠라바라바.
짜볶음물 안 먹었어?
어, 이게 우리 집이고요.
저기서. 그 저기다 그러면 어떡하냐? 동현, 준영이 것도 좀 갖다 주지.
이건 뭔가 사람 때리는 게임인데요.
아유, 아무튼.
일단은 차를 타야 돼요.
참하는 거야, 무서워하지 마.
아, 근데 차를 바꿀게요.
아, 끝났으면 상 딱 이제 구부러진 건데 별로 편의점 갔다 온대?
뭔가가 안 좋아갖고
갖다, 몰라, 두 번째 줬나?
차를 내리고
어, 세네 번 이상 있어.
세 번까지는 안 될걸?
차를 바꾸겠습니다. 일단 상점에 들어가야 됩니다. 상점 여기입니다. 제 차가 지금 스포츠카예요. 좀 레벨을 해야 되죠. 그래도 뭔가가 차를 이거 누른 다음에 하고 응? 차가 생길 텐데 뭐야? 차가 안 생겨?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내 차 왜 사라졌냐? 누가 훔쳐갔냐? 차 누가 가져갔어? 아, 아, 지금 이 차를 지금 변신해서 채 지금 앞에 있으니까 걸어야 되나봐요. 닌 저기로 가고 다시 한번 변신해주고 이따가 본격적으로 이따가 또 군인, 군인 부대까지 가서 제가 또 탱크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랄랄랄라 눌러주세요. 그래도 안 되면 진짜 왜 안 돼? 아, 그러면 그럼 제가 또 뭘 사야지. 근데 지금 돈이 지금 별로 없으니까 모아야죠. 음, 여러분 생각대로 일단 좀 이걸 살게요. 그냥 오토바이 살게요. 그리고 오토바이를 가서 왜 안 되냐? 그냥 차를 훔칩시다. 어, 나왔네 벌써. 제 오토바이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뻥! 일단 이건 마음대로 가요 그냥. 뭐. 우와! 죄송합니다 여러분. 똑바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군인부대 갈까요? 군인부대 갈까요? 그거 싱, 그거 싱, 거꾸로 타기, 에이, 에이, 아빠빠, 에이. 노래 틀까요?
응.
Hey yo, bitch! 일단은 군대 바로 앞이네. 어, 군인 새끼 있네, 여기. 죄송합니다. 군대가 여긴가봐요. 일단 군대를 한번 가려면 여기 뒤인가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잠깐 내려줍니다. 군대가 어디 있다는 거야? 군대 저기 있네. 제가 잘못 알았어요. 근데 저기 있네. 여긴가봐요. 저 여기 위에서 일단 감시해야 돼요. 탱크가 있나 없나를 봐야 돼서.
최기사 축 처져 있는 거 마음에 걸려서 뭐라도 먹이고 좀 나가려고.
어디지? 아, 저기다. 근데 왜 찾았어?
술만 마시지 말고
저기 저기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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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이 부침개 좀 먹어. 자네 이거 좋아하잖아.
이야.
사남이 식당 두부파전이 최고인데.
제 저는 피가 잘 안 줄어요. 실망하지 마세요. 나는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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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상황 할 때는 정말 타고 요, 요.
네.
감사합니다. 이 돈을 일단 이따 이따 한번 주워 먹고요. 시간 되면 주워 먹고.
무슨 일로 그러십니까?
이건 어차피 탱크는 봐봐요. 부딪히면 바로 이렇게 돼요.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좋죠. 사람 치면 그냥 죽겠죠. 뭐 안 죽을 수도 있고. 근데 죽을 가능성이 높죠. 당연히. 일단 저 복수를 하러 가야 돼요. 저번에 저, 저 혼자 유튜브 안 찍어봤을 때 거기 갔는데 우리 집까지 가야 되지. 우리 집이 어디죠? 여기까지 온 거야?
갔다 올게.
우리 집 여기 있나?
엄마 이거 떠나. 이거 떠나. 어? 이거.
뭐?
이거.
우리 저기 앞에 보이죠? 여기 저희 집.
다 먹은 거야? 그럼 여기다 이렇게 포기해놔, 이거 버려지.
여기로 올라가서
어?
어, 그래서 저기 부엌에다 올려놔, 엄마가 치워.
복수할 사람 따로 있어요, 제가. 어?
난 편의점 갔다 올게.
삐삐삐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치마 안 피는데
아니지, 음식을.
주야, 주야, 너 뭐 사줄까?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야, 너 뭐 사줄까?
아, 잠깐만요.
우리 시원한 것 좀 사와, 동현아.
멈췄어요, 멈췄어.
주스 같은 것 좀.
탱크 운전을 오늘 처음 합니다. 따르르 따르릉 비켜나세요. 탱크씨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어머머, 아, 걸렸어. 안돼, 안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이럴 땐 제가 잠깐 내려내요. 그래서 무! 저 이게 맞네요. 떨어져요.
아, 진짜.
이거 뭐야? 왜 그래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올라와서 일단은 올라갔죠? 내려간 다음에 차를 타면 되죠 뭐. 아, 너네 뭐니? 어, 저기, 저기 앞에 보이죠? 갈색 같은, 안 보일 수도 있지만 보이길 바랍니다. 저기 갈색깔 저기 지붕인데요. 어, 저기 저기 쟤네들 복수해야 돼 우리가. 얘 지금 사람 있죠? 저기 들어오자마자 와, 탱크 들어왔다고. 지금 우리 죽일, 지금 죽이려 했지. 어, 탱크는 어차피
근데 밤에 일하시면서 드셨을 리는 없고 왜 특별한 생선을 드세요?
복수하는 거야? 야, 너네 왜 시민들 건드리냐? 시민은 내가 지킨다.
이게 숙취해소뿐만 아니라 이게 피로회복에도 정말 좋아.
일단 복수하고 다, 다음 이 탄까지 할 수 있어요. 다음 마지막 장면까지만 보여.
하나 원료에 식산 원료를 사용하는 제품도 있나?
복수하고 끝낼 거예요. 아, 저 탱크 갖고 안 되겠네. 이 자식들.
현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저 필살기 보여드릴게요. 내 탱크 갖고 왜 그래? 미안해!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왜!
난 퇴근할 테니까.
이게 반사인지 잘 모르겠네. 차를 들어, 일단은. 무. 같은 민족 아이가. 돈 일단 먹어야죠. 그래, 제가 돈을 모아서 치사한 방법을 써야죠. 경찰들만 다 청소하고 마무리를 끝내겠습니다. 총이,
수익 대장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있어요. 오, 저, 저, 저 왜 내려갔지? 안 돼! 자네 내가 이겨.
요새 일자리 구하기도
미안해. 죄송해요.
아니, 언제까지 찜질방에 살 수도 없고.
오, 내가 뒤졌네.
입맛쓰기 팔자도 참 고달프 고달프.
그리고 또 부록총이라, 약간 브롤스타즈 부록이 쓰는 총이 하나 있는데, 뿜박스 부록 이 총. 누굴 죽일까요 지금?
보람이 뭐 능력자였네요.
어머니겠습니다. 별로 안 나가죠?
청년 창업지원금은 계획서 통과가 제일 중요하대요, 보람님.
한 발 남았다. 어떡해.
또래 청년들이 일도 하고 이어나갈 수 있도록 사회적 기업의 배달업체 스타트업.
어, 저기 돈 개 많다. 역시
오,
돈은 이렇게 살 줄여서,
대출지원 같은 세부 게임은 도표로 만들어놨어요.
이거 뭔데 줄여요?
아, 서로 통과도 좋겠다.
오, 경찰.
고마워요, 보람이모.
다 와, 집이 다 써.
이렇게까지 발벗고 나서주고 무지 감동받았어요.
뭘 감동까지.
이렇게 하면 중짜, 중짜 소고기가 되고,
아, 만들다가 세수를 깜빡하고 꼴이
이렇게 하면 소중짜,
있죠, 보람이모.
여기까지 먹고, 여기까지 죽이고, 음, 군인까지.
더 할 거 있으면 말만 해요.
아, 군인 아니네.
지난번에 나 가출했을 때 보람이모가 찾으러 와줘서 정말 감동 먹었어요.
이렇게 먹으면 소자,
나요. 그날 이후로 보람이모가 자꾸만 머릿속에서 맴돌아요.
대자를 만들어 볼게요. 대자돈.
집에서도 배달 나갈 때도 계속 생각나고.
너도 많이 먹어야 돼요. 이게 좀 몇, 몇, 몇 시간 안 마, 시간 안 먹으면 누가 훔쳐가.
아무래도 나 보람이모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람이모가 생각해도 어이없죠?
저희 무적 보러 갈까요? 딱 지금까지 무적 보고 끝내겠습니다. 어, 진짜.
보람이모 자요?
우리 경찰 오빠 아가씨들이 함부로 깝대네.
글쎄 잠들었네.
오, 피가 별로 없는데 이 불쌍한 귀요미에게 왜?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죄송해요. 때려봐! 저라는 정체를 지금 숨겨야 돼요. 아, 저기 잘못 들어왔어요. 좀 가면을 써야겠죠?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
이거 쓸까요? 이거 쓸까요? 역시. 저, 저 아닙니까? 보스! 대왕 보스를 만들어.
자네 집안일은 다 한다
죄송해요.
설거지에 빨래, 마루 장난으로 걸레질까지 뽀드득하게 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나한테만 죄송해요.
엄마, 일 좀 그만 부탁해. 올케 대할 때랑 온도차가 나 너무 나는 거 아니야?
우리 마시, 우리 아씨들이 많이 화나나 보군요.
니들 꿈꾸며 헛짓거리를 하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여.
어, 죄송해요. 야, 튀어야 돼, 일단.
나도 일남이 그놈이 봐가지고 취직을 떡하니 여기서 하지도 봤지.
지금 피가 모자라. 집 좀 들렸다 갑시다.
안 그랬으면 니 애미 속 터져 골병 들었을겨. 평생 일남이 놈 철드는 꼴을 못 보고 가는 줄 알았더니 아, 변변한 경력도 없고 나이도 많은데 장서방도 못하는 취직을 한 걸 보면은 일남이 그놈이 원체
보스 이따 만나고, 바로 끝내겠습니다.
하지 마.
일단 피를 먹어야 돼.
우리 영자 아빠가 못 집에서 살림을 하고 있는 줄 알아?
오. 감사합니다!
영재 아빠도 쉽게 살겠다고 맘만 먹으면 오늘이라도 당장 아빠처럼 떡하니 취직할 수 있다고.
일단은 보스를 만나려면
쉽게 살겠다고 마음을 먹다니 그게 뭔 소리야?
쭉 가야 돼.
그러지 마, 영재 엄마.
근데 보스는 막 몇 대를 맞아도 안 죽어.
아빠가 수 안 좋아서 취직한 거 아니야.
걔네들은 막 한, 한두 대 맞으면 죽는데.
엄마 땅 팔게 한 조건으로 다 하나은행 취업 청탁해서 일자리 얻어낸 거라고.
뭐, 뭐요? 취업을 청탁혀?
저기다, 저기다, 보스. 여러분도 겁먹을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니가 기사님께 진
봐봐요, 저, 봐봐요. 어, 저 여기까지 왔다고.
대신 받겠습니다.
저 그때 제, 제 상대인 줄 알고 왔잖아요.
왜 그쪽이?
얘는
아니요.
보스예요.
됐습니다.
안 죽었어요, 제 아직.
이건 나하고 그쪽 어머니 사이의 일입니다.
제 아직 안 죽어. 이렇게 해야지 죽어.
사정은 들어서 합니다만 혹여 그쪽한테 책임을 묻기가 어려운 거라면 이해하실 듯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쪽 어머니.